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어, 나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 하나님의 일꾼, 일꾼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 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목회하고 있는 이 그 디모데에게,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런 오늘의 본문과 같은 이 말씀을 하신 의도가 뭘까? 무슨 의도로 이런 말씀을 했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말씀을 하신 의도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일꾼됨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물론 그 시대는 사실은 일꾼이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죠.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그런 가운데서 섬김의 목적, 그러니까 자기들이 일꾼이 되는 목적은 대우받는 게 아니잖아요. 섬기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늘의 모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얘기하잖아요. 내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고 했잖아요. 뭐하러 왔다겠습니까? 섬기는 거예요. 일꾼은 뭡니까? 섬기는 게 일꾼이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꾼됨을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사모하라는 겁니다. 사모하라. 그리고 두 번째 바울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일꾼이 되려고 하면 자질을 갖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질. 자질을 갖추어라. 어? 뭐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자녀들을 잘 다스리고, 어? 그리고 절제된 삶을 살고, 그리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어? 돈을 이길 수 있는 이런 어떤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그 힘들고 어렵죠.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힘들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일꾼으로서 소양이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늘 교회를 위해서 고민하고 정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어? 힘들고 어려워요, 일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우리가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런 자들에게 주는, 일꾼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 있다는 것을 말씀, 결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섬김의 삶을 살다 보면 때로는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우리 집의 일보다도 교회 일을 먼저 해야 될 때도 있고, 손가락질 당할 때도 있고, 오해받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했습니까? 어? 상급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다시 십삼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 자, 시작. 집사들에게 주는 게 아니에요. 집사라는 직분을 갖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두 가지, 어떻게 해요? 이 두 가지 선물이 있습니다. 뭡니까? 두 가지 선물이 뭐예요? 아름다운 지위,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담력, 이 두 가지를 약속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지위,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담력, 이 두 가지 선물을 주는데, 자, 첫 번째 아름다운 지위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아름다운 지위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약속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 두 번째는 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담력, 이거는 누구와의 관계에 주어진 약속입니까? 하나님과의 주어진 약속의 관계입니다. 사람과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서 주어진 두 가지 약속입니다. 자, 주의 나라 일꾼들이 주를 위해서 잘 섬겨서 일꾼다운 일꾼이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상급이 주어진다. 아멘. 상급이 주어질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일꾼 되신 분들도 그렇지만 지금 일꾼을 일하신 분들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신다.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꾼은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구 절 한번 우리가 읽어볼까요? 시작.
심는 이와 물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자, 하나님의 집인 교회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상급을 기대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최선을 다하고 상을 기대하는 것, 나쁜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뭐 내가 상 받으려고 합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상 받아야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상 받아야 되죠. 자, 그런데 이 상급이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제가 상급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아름다운 지위, 아름다운 지위입니다. 아름다운 지위. 여기서 지위라는 말은 원래 헬라어에 보면은 바트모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바트모스. 응? 영어 단어로 말할 것 같으면 스텝, 스텝, 단계, 단계, 스텝. 혹은 ladder, 뭡니까? 사다리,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올라간다. 올라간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집사직을 잘하면 하나님께서 계속 어떻게 해요? 올려주신다 이 말이에요. 장로직을 잘하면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올려주신다는 겁니다. 권사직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올려주신다는 겁니다. 더 올려준다는 것은 뭐냐? 더 영향력 있는 그런 영향력이, 영향력을 상, 영향력을, 영향력이 상승되는 그런 모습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사직을 잘하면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우리의 영향력이 높아지고 이웃들에게 거룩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약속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 믿음의 큰 담력. 여기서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의 큰 담력을 우리가 얻게 되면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순교의 자리까지 갈 수 있습니다. 순교의 자리까지. 초대교회의 믿음의 최선의 모습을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드린 그런 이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 믿음의 담력을 얻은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인정과 칭찬을 받고 자기의 목숨도 하나님께 드리는, 어, 드릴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자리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면 우리가 순교의 자리까지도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면 여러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 주신 믿음 때문에. 여러분, 이런 칭찬을 받고 거룩한 믿음의 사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자리까지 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런 칭찬받고 이런 상급을 받은 성경에 나타난 대표적인 집사직을 감당했던 사람, 누가 생각나십니까? 스데반이죠. 어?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보면요, 스데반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온 무리가 임하기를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가 스데반이라.
성령과, 성령과, 여러분 보면 믿음과 성령이 어떻게 해요? 충만한 사람 누구예요? 스데반이에요. 일곱 집사 중에서 제일 으뜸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집사의, 여러분, 일곱 집사, 이 일곱 집사의 첫 번째 그들에게 주어진, 일차적으로 지어진 어떻게 보면 의무가 뭐였습니까? 일곱 집사들에게 첫 번째 주어진 의무 뭡니까? 무슨 일을 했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구제, 구제 사역을 했습니다. 구제 사역을. 그런데 집사는 그냥 구제하는 걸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육 장 팔 절에 보면 뭘 합니까? 육 장 팔 절에 보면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무슨 말입니까? 병 고치는 기적을 행했다 이 말씀입니다. 중보 사역입니다. 병 고치고 돌보는 일도 집사가 했다 이 말이에요. 그것만 아닙니다. 주어지면 복음 전파까지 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입니다. 육 장 십 절. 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기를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담대하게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이런 스데반의 모습에 대해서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스데반에 대해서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에 어떻게 증언하고 있느냐? 자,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공회 중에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스데반 집사의 얼굴을 보았을 때 얼굴이 뭐예요? 천사의 얼굴 같았더라. 천사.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에게 천사의 얼굴 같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천사의 얼굴 같습니다. 천사의 얼굴은 그냥 자다가 지금 금방 일어난 것 같은. 자, 드디어 스데반의 인생의 클라이막스, 스데반의 인생의 클라이막스 절정에 도달합니다. 자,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을 혐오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그를 죽음의 자리에 처하게 만듭니다. 자, 그때에 사도행전 칠 장 오십육 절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어떻게 얘기하느냐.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시작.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스데반이 순교하기 직전에 자기 눈에 뭐가 보였습니까? 하늘이 열린 것이 보였습니다. 순교하기 직전에 그가 하늘을 우러보니까 하늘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보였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인자가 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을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목숨까지 바치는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을, 어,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을 본 순간, 어? 자기의 목숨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의 목숨까지 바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스데반을 보는 순간 하나님이 우편에 앉아 계시던 주님이 벌떡 일어났다는 겁니다. 벌떡 일어나서, 그리고 그 거룩한 영혼을 받기 위해서 일어나서 그 영혼을 받고 계시는 모습, 그 모습을 본 것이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어? 그가 돌에 맞아서 순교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던 주님이, 앉아 계신 주님이 그 모습을 보고 벌떡 일어나서 그 영혼을 받으셨다. 어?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예수님, 그의 믿음이 순교로 드려지는 거룩한 마지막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날 인자를 보았습니다. 인자는 예수님의 별명이에요. 인자를 보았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언제? 순교하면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벌떡 일어나서 자기의 영혼을 받아들이는 그 인자, 하나님의 아들을 보셨다 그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오시는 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가 그분을 만나서 구원을 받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분을 만나서 예수님처럼 그렇게 섬기는 인생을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여러분 바로 그런 영광과 모습을 기대하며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불러 일꾼 삼아주시는 그분, 그분의 은혜를 마음껏 깊이 새기는 그런 성령 충만한 그런 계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일찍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직분자로서 그 직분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큰 믿음의 담력을 선물로 약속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 어떤 일꾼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심히 있는 그런 일꾼입니까? 이름만이 일꾼인 그런 일꾼입니까? 열심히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우리 모든 동원의 식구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